다음 선수는 한국전력 카일 러셀 선수입니다. 이 코스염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,
저 보고 무슨 영화 있잖아요. B급 영화 같은 거. 그런 포스터인 줄 알았어요.
그 카일 러셀
보고 뭐야 이러는데 지금도 붙어 있나?
그러니까 그게 이 선수 약간 트레이드 마크 같은 느낌.
이게 잘하면은 괜찮은데 못하잖아요. 저 때문에 욕 무지하게 먹을 거예요.
<laughs> 코스염 때문에?
저 뭐 호랑나비냐고 그래서 난리 날 거예요.
<laughs> 아들이 돼. 막 이러.
<laughs>
그러니까 카일 러셀 선수 같은 경우는 27살, 어떻게 보면 선수로서 자기 몸에서 끌어낼 수 있는 운동 능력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나이.
그렇죠.
그리고 키도 2m 5.
그리고 어느 정도 경험과 이게 섞여서 발현될 나이.
그리고 국가대표잖아요. 국가대표니까.
미국?
미국 국가대표니까.
미국 대표팀이면 뭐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쵸.
다음.
<laughs> 아, 그걸로 넘어가요?
다음.
근데 이 선수가 레프트 라이트 다 되고.
아, 그건 좀 그런 것 같아.
왜요?
레프트 다 된다고요?
그러니까
봤어? <laughs> 제대로 봤어? 해봤어?
예, 장병철 감독의 평가로는 최근에는 라이트로 많이 뛰었지만 처음 유럽 갈 때
그러면 최근에 라이트로 뛴 이유가 있을 겁니다.
이게 안 되겠지. 불안하겠지.
그럼 철우가 이거 할 거야? 철우 내가 애끼지만 우리 미들박에 리시버 할 거냐고.
오재성 있잖아. 오재성. <laughs> 블로킹 하겠죠.
그럼 서로서로 겹칠 거야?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일단 장병철 감독의 첫 이 작전 구상은 박철우 선수와 이 카일 러셀을 같이 쓰는 걸 어쨌든 구상할 겁니다.
아, 당연히 그렇게 가야죠. 영상 한번 볼까요?
좀 생각보다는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.
근데 이게 서브 왜 이래?
되게 공이 수박만하게, 그러니까 이게
아니, 공의 무늬가 다 보이는데?
약간 그 야구로 표현하면 홈런 타자들이 공이 수박만하게 보여 그런 느낌이잖아.
뭐 수박만하게 보이고 심밤이 다 보인다며. 얘가 그러는데?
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거의 느낌이야.
얘 몇 조각인지 다 보이는데?
예.
서브 왜 이래? 어깨 아파?
논란의 장면들을 좀 보자고요.
오버핸드로 받는 건 외국 애들은 웬만하면 어느 정도 다 합니다. 언더로 받는 걸 봐야 돼요.
지금 처음 나왔다.
Floating은 다른 레프트가 인영이가 잡으면 돼요. Floating은 재성이랑 둘이. 스파이크 서브는 쟤가 나와서 잡아야 돼요. 그럼 스파이크 서브를 그렇지 저렇게 언더로 잡아야 되는데 오버로 잡기는 한계가 있고,
아까 거는 다 오버로 받는 거고 지금 건 다 이제 언더로 받는 것만.
스파이크 서브 상대 스파이크 서브에 걸리면 오버로 잡기는 당연히 힘들지. 그러니까 저렇게 천천히 오지 않는 한.
그쵸.
그럼 언더로 잡아야 되는데 언더 폼이 그렇게 안정된 폼은 아닌 것 같아요.
높죠.
예. 그러니까 폼이 키가 커서 높을 수는 있는데 이런 잡는 폼 이런 게 조금 약간은 불안정해 보여.
폼이 높죠.
아, 확실히 언더로 받는 건 좀 불안해 보여요.
그러니까 이게 감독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지금 하코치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자세가 높더라도 이 손의 움직임이나 이런
예. 그쵸. 그런 움직임이나 이런 딱 본인만의 이 잡힌 폼이 있어야 되는데, 예.
그게 약간 불안하다는 거죠.
그러니까 자기만의 그 정립된 폼이 있어야 되는데 약간 그게 키가 크니까 당연히 높을 수 있죠, 그거는. 그리고 앞에 뚝 떨어지는 거 많이 약하네. 얘한테는 연타로 툭툭 때리면 재미 좀 보겠다.
왜 어려운 볼 올라오는 거를 했지? 하이라이트에?
한국에 맞춤, 한국식 뭐 이런 건가?
근데 어려운 볼을 그렇게 잘 때리는 것 같지도 않은데.
블로커들이 키가 크긴 한데 이게 또 그렇다고 막 타점이 막 되게 높아서, 그죠? 타점이 막 굉장히 높아서 또 때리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
아, 뭐지? 이게 뭐야? 좀 어때요? 뭔가 시원시원한 맛은 없어.
없어.
조금 답답해.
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막 기대하는 막 그런 호쾌한 그런 유형은 아니에요.
후드려 패는 막 이런 건 아니야.
그런 유형은 아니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앞서 봤던 두 명의 선수보다는 그래도 약간 의문, 약간 물음표를 더 줄 수 있는 유형?
약간 물음표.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서 했으면 제가 블로커를 보고 뭐 수비수를 파악하고 이런 것까지 약간 볼 수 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제가 그걸 파악하는지는 모르겠고 단순 때리는 것만 보자면 그냥 저냥 노말.
그쵸, 그쵸.
그죠?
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되게 강력한, 왜냐면 이게 분명 자기가 잘한 걸 모아놓은 거거든?
네. 영상에 나온 스파이크는 네. 그리고 서브는 확실히 물음표예요.
그런데 어떻게 보면 앞서 우리가 얘기했던 케이타나 뭐 크라이첵이나 그 두 선수에게는 그래도 물음표보단 느낌표가 좀 더 강했다면 이 선수는 그 두 선수에 비하면 물음표가 더 강해요.
서브는. 약간 물음표 쪽에. 예. 한 가지 갑자기 좀 불안한 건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겁나 잘하는 거 아니야? 가서?
잘할 수 있죠. 있죠.
우리 그냥 하는 얘기예요.
그렇죠. 그렇죠. 은퇴한 선수고 저는 선수 경험이 없어요. 그냥 한 10년 배구 본 거밖에 없어요. 예. 근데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가 근데 그러고 그러니까 보니까 그간의 경험으로 보니까 그동안 잘했던 선수들에 비추어 보니까 카일 러셀 선수가
그러면 다 볼 줄 아는 거예요. 얘는 이제 뭐 때리는 거나 뭐 받는 거나 이런 측면에서 뭔가 확 눈에 띄진 않는다.
그렇다라는 거죠. 좀 불안감이 좀 더 있다. 그런 평가를 하는 겁니다.
예.
이 선수가 진짜 정말 잘해서
또 나이도 어쨌든 젊으니까 와서 늘 수도 있습니다.
아직 27살이다 보니까.
그리고 또 훈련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젊은 선수들은 그 훈련에 따라서 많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. 자, 그럼 저희 카일 러셀은 여기까지. 네.